에이셔 코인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3.13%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때 바닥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알림 신호를 드리고 영상까지 올려드리면서 계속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지금 상승은 이 상승 추세를 깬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추세를 깨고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하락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때 조심하셔도 늦지 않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은 이 기준봉 캔들의 고가, 종가, 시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눠놓고 대응을 하시면 웬만한 분들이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시고 수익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난 근데 따라 붙어가지고 이때까지 기다렸다가는 수익이 전부 다 떨어져 나가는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요거 갖다 대응을 해야 되느냐, 요거는 이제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에이셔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시려면은 에이셔 코인 같은 경우에 어떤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셔야 되는데, 에이셔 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차세대 프로젝트입니다. 웹3 환경에서 구축되고 있는 모습이고, 그러한 환경 속에서 데이터 처리와 AI 기술을 접목하는 것을 핵심 가치로 내세우고 있는 코인입니다. 어떻게든 속도와 확장성 그리고 유연성 문제를 개선하려는 시도가 돋보이는 프로젝트이고, 결국에는 smart contract 플랫폼까지 지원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최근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핵심 안건까지 다루고 있는 코인이다. 그래서 중장기적인 펀더멘탈이 상당히 부족하지 않은 코인이라서 지금 요번 상승 추세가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 상승 추세의 지지 선 구간에 맞닿으면은 내가 매집할 준비를 한 개라도 더 하고, 오히려 이 상승 추세를 깨고 내려오면 고래와 기관들의 이탈 유무만 파악하고 한 개라도 더 많이 매집할 수 있게끔 챙겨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매집을 해나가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지갑 추적 결과가 말해주고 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더 들어가야 되는데 라고 느끼는 시점에 결단을 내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이 시드의 한계적인 문제를 좀 해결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500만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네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one day two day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 구간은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500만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더 큰 부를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500만원 투자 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주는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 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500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500만원 불려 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나가고 고래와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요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 다 보이시잖아요. 저와 함께 500만원부터 출발해서 2배, 3배, 4배, 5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500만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지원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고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다시 몇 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이 60, 나이 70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500만 원으로 우리 5천만 원, 5억, 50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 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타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떠먹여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에이셔코인은 매수매도 신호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으로 판단된다라는 이야기를 전달드리고요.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아, 나도 이거 지표 갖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코인판에서 차트 기반으로 거래를 해왔는데 코인판 졸업은커녕 매일매일 매달 매달 답답한 상황만 연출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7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퍼지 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2025년도 6월 28일 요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 구간, 제가 십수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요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6월 28일, 2025년도 6월 28일 19시 오후 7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208분께는 퍼지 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15,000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4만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우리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요렇게 여러분들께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010-5434-6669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7시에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걸음부터 끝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